안녕하세요. 신나는 사교댄스입니다. 오늘은 브루스에서 많이 필요하지만 잘 안되는 동작 마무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만 계속 돌다 보면 어지러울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스톱하고 반대편으로 돌 수 있도록 하는 동작으로 마무리 동작을 합니다. 보통 차차차 쿵짝이라고 해서 마무리하고 다른 동작 이어가시면 되는데, 어, 동작은 단순합니다. 저번에 로타리 한 거에서 셋, 넷까지 똑같고 다섯, 여섯에서 앞으로 약간 사선으로 차차차 나가는 동작이 틀립니다. 그 다음에 마무리 쿵, 짝. 여자분, 남자분 앞에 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동작을 사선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부터 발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사선으로 하나, 둘, 셋, 똑같죠? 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발부터 약간 사선 왼쪽으로 진행한다. 차, 차, 차. 그 다음에 남자분 앞에 쿵, 짝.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더 오른발부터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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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짝. 한 번 더 약간 빨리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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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짝. 홀드하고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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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짝. 한 번 더 천천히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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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짝. 그리고 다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차차차 쿵짝 마무리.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쿵짝. 그리고 다시 이어서 하나, 둘, 셋, 넷. 로타리 크로스 저희 배우셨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쿵짝. 이렇게 해서 로타리 크로스를 하다가 마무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동작 이어서 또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태 배운 거 한번 이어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차차차, 쿵짝, 차차차, 쿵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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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차차차, 쿵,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쿵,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쿵, 짝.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고 다른 동작 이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